안녕하십니까. 경대사대 부고의 김나은, 경상여고의 박다원입니다. 저희가 탐구한 주제는 음료 특성이 감기약 용해와 투과에 미치는 영향 분석입니다. 목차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감기약과 함께 마시는 음료가 약의 용해와 체내 흡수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궁금해 단순 용해도 비교를 넘어 용해, 투과, 흡수 과정을 단계적으로 실험하며 약물 이동의 실제 변화를 확인하고자 했습니다. 저는 감기약이 음료에 따라 용해와 흡수에 어떤 차이를 보이는지를 조사했습니다. 먼저 여러 음료에서 용해 속도와 분해 양상을 비교했고, 다음으로 반투과성 막을 이용해 용해된 성분이 실제로 투과되는지 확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TLC와 NMR 분석으로 어떤 성분이 얼마나 이동했는지를 확인해 용해가 잘 된 음료가 흡수도 더 잘 되는지를 검증했습니다. 이론적 배경으로는 첫 번째, TLC는 극성 차이를 이용해 혼합물을 분리하고 RF 값으로 성분을 구분합니다. 두 번째, 반투과성 막은 분자량에 따라 선택적 투과가 일어나며 수장 흡수 원리와 유사합니다. 세 번째, NMR은 핵스핀의 화학적 이동을 분석해 분자 구조와 환경을 확인하는 정성 분석 도구입니다. 선행 연구 조사로는 TLC 기반 이소플라본 적산 분석 연구를 참고해 TLC의 분리, 정량 가능성을 확인했고 이를 감기약 성분 분석에도 적용했습니다. 기존의 RF 비교와 분리 메커니즘 연구는 이번 실험 결과의 신뢰성을 뒷받침합니다. 다양한 음료에서의 용해도 실험에서는 타이레놀과 시콜드를 사이다, 물, 포카리, 알로에에 넣고 20에서 60분 동안 분해 과정과 탁도, 색 변화를 관찰했습니다. pH와 점성 영향을 보기 위해 조건은 모두 동일하게 맞췄습니다. 그 결과 사이다가 가장 빠르게 분해되고 탁도도 가장 크게 증가해 용해도가 가장 높았고 물과 포카리는 중간 정도였습니다. 반면 점성이 높은 알로에는 거의 분해되지 않아 가장 느린 용해를 보였습니다. 즉, 산성일수록 더 빨리 녹고 점성이 높을수록 더 천천히 녹는 경향이 확인되었습니다. 반투과성 막투과 실험에서는 각 음료에 용해된 약물 용액을 막튜브에 넣고 일정 시간 동안 외부 증류수로 확산되는 성분을 관찰했습니다. 이를 통해 감기약 주요 성분이 막을 실제로 통과할 수 있는지를 비교했습니다. 그 결과 세 약물의 주요 성분은 모두 분자량이 작아 막을 쉽게 통과했으며 용매가 달라도 투과 여부 자체는 거의 동일했습니다. 즉, 음료 차이는 투과 가능성보다는 초기에 얼마나 용해되었는지가 더 큰 영향 요인임을 보여줍니다. TLC 분석에서는 감기약 용액을 TLC판에 점적한 뒤 에틸아세테이트 이동상으로 전개해 전개거리와 RF 값을 측정했습니다. 이를 통해 용해된 성분이 어떤 물질인지 구분했습니다. 분석 결과 RF 약 0.70은 아세트아미노펜, 0.56은 구아이페네신, DL-메틸에페드린, 0.28은 카페인, 아스코르브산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음료에서 어떤 성분이 실제로 용해됐는지 분리, 판별할 수 있었으며 사이다처럼 용해도가 높은 음료일수록 더 많은 성분이 선명하게 분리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NMR 분석에서는 반투과성 막을 통과한 용액을 D, O와 DMSO, 비용매로 분석하여 투과 후 남은 성분의 신호 강도와 특성을 비교했습니다. 그 결과 아세트아미노펜의 특징적 신호가 가장 강하게 나타나 투과 후 용액에서 상대적으로 농도가 가장 높음을 확인했습니다. 즉, 용해가 잘 된 음료에서 더 많은 성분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결과와 일치했습니다.
사이다는 용해도가 높아 아세트아미노펜이 가장 많이 투과 검출되었고 초기 용해도가 투과 후 검출 농도에 가장 큰 영향을 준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단순 용해도 비교를 넘어 용해 투과 정성 분석을 직접 설계하고 수행한 점이 의미 있었습니다. 다만 투과량을 정량화하지 못한 점은 한계이며 향후 HPLC 분석과 pH, 점도, 온도, 변수 조절을 통해 약물 흡수와 음료 특성의 관계를 보다 정확히 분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칩니다.